일단은 자, 더 뉴 그랜저 IG <laughs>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일단 이 차량은 21년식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정도 탄 차량이고요.
오호.
요건 일단은 뭐 단순 수리는 있기는 한데 이제 범퍼 안쪽에 보면 라디에이터 서포터라는 부품이 있습니다.
어디죠? 네.
예, 그게 지금 단순 수리로 들어갔는데 이제 이 부분은 뭐 큰 골격이나 그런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은 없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추가 옵션으로는 스마트 센스 이렇게 들어가서 아무래도 주행 보조 옵션이 조금 더 강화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현스가 들어갔다 보니까 주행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은데, 근데 가격이 일단 2,060만 원이면 기본적으로 더 뉴 그랜저 IG는 한 2,300, 4, 500 요 정도로 머물잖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네네.
근데 이제 단순 수리 덕분에 물론 골격이라든지 주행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요 포인트 덕분에 조금 더 감가가 됐기 때문에 2,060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 더 뉴 그랜저 IG를 가장 싸게 누리는 방법은 이 차가 아닐까 싶긴 하거든요.
금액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감가가 좀 됐다 보니 2천만 원대에 누릴 수 있는 그랜저 중에서는 아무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.
네.
스마트 센스까지 들어가 있어서 예, 그런 옵션을 찾으신 분들한테는 제격일 것 같습니다.
네.
이 차량. 네.
맞아요, 맞아요. 저희 그러면은 더 뉴 그랜저 IG 프리미엄 등급으로 안쪽에 저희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근데 진짜 넓어요. 이쪽으로 오시면 더 뉴 그랜저 IG 저희가 안쪽으로 쭉 <laughs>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아까 그랜저 HG보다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 됐네요.
네, 실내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는 전자식 다이얼로 다 되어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이렇게 이제 손가기 편하게 이렇게 위치들이 다 잡혀 있어서 네, 보시면 되고 열선 시트 좌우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다음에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행 보조 옵션도 이제 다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다 설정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더 뉴 그랜저 IG로 들어가고 있고요. 안쪽이 역시 예쁘네요.
네.
저는 이 내부가 참 중요하다 생각이 들거든요. 운전하면서 언제나 보지만 내가 아는 유일한 포인트가 계속 보는 게 내부다 보니까 내부도 진짜 딱 그냥 요즘 스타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2열 넘어오시게 되면 2열 같은 경우에도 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그랜저 HG는 2015년식에다가 그래도 뒤쪽에 앉는 가족분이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. 하지만 880만 원은 말도 안 되는 스파크급으로 그랜저 H를 가져갈 수 있다. 근데 이제 더 뉴 그랜저 IG는 깨끗합니다. 아주 깨끗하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더 뉴 그랜저 IG가 사실은 그 트림 상관없이 정말 인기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2,060만 원이면은 정말 좋은 가격대로 가져가 보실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자, 요 차량 혹시나 나는 궁금하다 하시면은 0504-0973-2499로 연락을 주셔야지 일단 매니저님과 1대1 상담을 하실 수 있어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굉장히 차분하고 섬세하게 상담을 해주실 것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요 톤 그대로 톤 하나 올리지 않고 조용조용하게 이야기를 하실 것 같거든요.
네, 네, 네. 네.
네.
일단은 전화 주시면 뭐 차량의 특이사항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제가 다 상세하게 다 알려드리니까 뭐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어허. 네. 좋습니다. 자, 이 차량도 마찬가지 단 한 대밖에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고요. 0504-0973-2499 르블랑도 있나요? 하셨는데.
르블랑은 지금 저희 매장 한번 확인해 봐야 돼서 아마 르블랑 모델도 있기는 할 거예요.
트림. 네.
네.
혹시나 궁금하시면 이야기 해주세요. 저희 르블랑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고, 이거 전동 트렁크 되냐고 물어보세요.
전동 트렁크 제가 바로 가서 한번 확인 드릴게요.
맞아요.
<laughs>
바로 가서 저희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전동 트렁크 되는지 안 되는지. 프리미엄.
요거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이제 네, 전동 트렁크 옵션은 빠져 있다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여는 거는 한 번에 바로 열린다고 보시면 되고 내리실 때는 네, 힘만 조금만 주시면 닫힙니다.
<laughs> 여는 건 한 번에 열려.
<laughs> 네.
너무 약간 전동 트렁크처럼 열려서 저는 깜짝 놀랐는데 닫을 때도 전동 트렁크처럼 닫히네요.
네. 네, 전동 트렁크 열리기 때문에 네.
체감 전동 트렁크. 하지만 전동까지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금액이 일단 맞춰질 수 있는 게 요 정도 트림이다 보니까 맞춰질 수 있는 거라 더 뉴 그랜저 IG를 가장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방법 유일한 한 대라는 거.
네, 맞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다음 차량.
네, 다음도 이제 더 뉴 그랜저 IG를 보여드릴 거고.